네, 2025년 9월 마지막 주 암호화폐 시장에는 정말이지 힘든 한 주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온통 붉은색으로 물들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왜 이런 하락이 찾아왔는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핵심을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단어, 붉은 9월. 이번 주 시장 분위기를 딱 한마디로 요약한 말이었죠. 이건 그냥 좀 떨어졌네 이 수준이 아니었어요. 투자자들 사이의 공포가 그야말로 시장 전체를 완전히 뒤덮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대체 얼마나 심각했는지 먼저 그 충격을 숫자로 한번 들여다볼까요? 마이너스 4.3%. 네, 이게 바로 비트코인의 주간 하락률입니다. 주 초반에 1억 6천만 원을 겨우 지키나 싶더니 결국 1억 5,400만 원 선까지 쭉 미끄러졌어요. 뭐니 뭐니 해도 시장의 대장주잖아요. 그 대장주가 이렇게 흔들렸다는 것부터가 신호가 좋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비트코인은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와, 상황이 훨씬 더 심각했어요. 무려 마이너스 9.7%. 620만 원대에서 순식간에 560만 원대까지 그냥 곤두박질 쳤습니다. 비트코인보다 하락폭이 2배가 넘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두 코인만의 얘기는 아니었죠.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 코인, 솔라나, 뭐 이름 있는 알트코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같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시장 전체가 약세장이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거죠. 이 차트를 보시면 당시 상황이 한눈에 들어오죠. 정말 말 그대로 피바다였습니다. 주요 코인들 전부 파란불 없이 새빨갛게 물들었고요. 특히 이더리움이랑 솔라나의 낙폭이 정말 눈에 띄게 컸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시장이 무너진 걸까요? 이제부터는 무슨 일이 있었나 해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나 그 핵심 원인 두 가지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번 하락은 한마디로 퍼펙트 스톰이었어요. 그러니까 강력한 외부 압력과 취약한 내부 구조가 딱 맞아떨어진 거죠. 밖에서는 거시경제라는 큰 파도가 덮쳐오고 안에서는 시장 자체의 문제점이 곪아 터지면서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된 겁니다.
자, 우선 외부 요인부터 하나씩 뜯어보죠. 첫째, 미국 연준이 아, 우리 고금리 계속 갈 겁니다. 이런 신호를 아주 강하게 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안전자산인 달러 가치는 막 치솟고 반대로 암호화폐 같은 위험자산은 매력이 뚝 떨어지는 거죠. 여기에 유럽이랑 미국에서 규제를 어떻게 할지 계속 불확실하니까 투자자들이 그냥 다 지켜만 보고 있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치명타는 바로 이겁니다. 기관 투자자들, 그러니까 시장의 큰 손들의 비트코인 매수세가 무려 70% 이상이나 뚝 끊겨버렸어요. 이건 정말 충격적인 신호였죠.
근데요, 모든 걸 외부 환경 탓으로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 시장 내부에 있던 시한폭탄 같은 문제가 이 하락을 그야말로 폭락으로 키운 거거든요. 자, 이제 그 내부 문제를 한번 들여다보시죠.
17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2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번 주에 강제로 청산당한 소위 B2, 즉 레버리지 선물 계약의 총액이에요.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빚내서 투자했던 포지션들이 도미노처럼 우르르 터져버린 겁니다. 이게 그냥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죠. 하락세를 폭락세로 만든 주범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건요. 시장이 이렇게 피바다였던 바로 그 순간에 서울에서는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라고 해서 전 세계 업계 리더들이 다 모였어요. 웹3니 AI니 하면서 미래에 대한 장밋빛 전망을 쏟아냈죠. 하지만 이런 좋은 소식마저도 꽁꽁 얼어붙은 시장의 투자 심리를 녹이기에는 정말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도 모든 게 다 떨어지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이런 잿더미 속에서도 정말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준 코인들이 있었거든요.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이 어려운 시작을 이겨내고 빛났던 코인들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몇몇 흥미로운 이름들이 있죠. 우선 에스터. 이건 새로 나온 프로젝트인데 출시하자마자 그냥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으면서 수십 배가 뛰어올랐어요. 또 플라즈마나 믹스마블 같은 코인들. 이건 게이밍 테마인데 둘 다 50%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아무리 시장 전체가 무너져도 이렇게 강력한 개별 스토리나 테마가 있으면 그 흐름을 거스를 수도 있다는 아주 중요한 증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뭘 지켜봐야 할지 그 핵심 신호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요, 솔직히 아직 불안합니다. 변동성도 클 거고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도 열어둬야 해요. 하지만 좀 더 길게 봤을 때 시장이 다시 살아나려면 딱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명확한 규제. 둘째, 기관 자금의 복귀. 이 지긋지긋한 불확실성이 걷히고 시장을 떠났던 큰 손들이 다시 지갑을 열어야만 진짜 반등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모든 건 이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이렇게 짓누르고 있는 이 거시경제의 거센 역풍이 과연 언제까지 불어닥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와야 비로소 시장의 방향도 결정될 겁니다. 이번 하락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하게 알려줬어요. 암호화폐 시장은 더 이상 혼자 움직이는 섬이 아니라 세계 경제라는 거대한 바다와 아주 깊숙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말이죠.